인증 좀 해주십시오. 네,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청취자들은 DJ를 따라간다고 하더니 어제 아까 말씀드렸던 치킨 드린다고 단톡방 공유 이벤트를 해보니까 확실히 내향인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오늘은 혼자서도 참여할 수 있는 이벤트를 준비해봤습니다. 달력 활용 이벤트인데요. 다운받은 우리 달력을 어떻게 활용하고 계신지 샵8910 단문 50원, 장문 100원이 드는 문자로 인증샷 보내주시고요. 가장 신박하게 활용하고 계신 분께 스키 리프트권, 그 외에 참여해주신 분들께는 추첨을 통해서 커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이 달력을 저희 저기 한의원이 하나 있습니다. 저쪽 삼성역 쪽에서 그 있잖아요. 세로로 되는 그 사이니지라고 하나? 사이니지 화면에다가 좀 띄우라고 했더니 아마 강하게 거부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못 하고 있는데 뭐 출력을 해가지고 책상 위에 올려놓으셨다.
날씨는 좋네.
아니면 뭐 <clears throat> 집에 그런 이제 TV에 이렇게 좀 그 흘러갈 수 있도록 좀 설정을 해놓으셨다 해서 그런 그 문자들 기다리고 있거든요.
날씨는 따뜻하네.
인증샷 보내주시면 저희가 스키 리프트권, 네, 그리고 커피 보내드리겠습니다. 출석하고 전화 받아서 yes냐 no냐 외쳐만 주십시오. 말해 yes or no. 3719님의 아이가 올해 중학생이 됐다고 벽지를 핑크색에서 흰색으로 바꿔달라고 했다. 아들이에요. 이런 또 그럴 수 있지. 작은 방 벽지 공사. 동영상 보면서 셀프로 할까요? 그래도 전문가 부를까요? 방이 작으니까 풀 발린 벽지 사서 직접 붙이자는 yes. 도배 생각보다 어렵다. 돈 좀 들어도 전문가에게 맡기자 no. 전 이 게임을 <laughs> 해봤어요. 처음으로 제가 자취를 할 때, 이 게임을 해봤어요. <laughs> 죽는 줄 알았습니다. 제가 근데 이게 또 오늘 그 전화 연결된 분한테 들어야 되니까, 이 얘기 안 할게요. 이따가 할게요. 이 게임 해봤어요. 정해주십시오. 정해주시면 저희가 선물 드립니다. 8시 퀴즈 고스톱. 청취율 조사 기간에는 똥손 여러분이 특히 용기를 낼 만합니다. 이 기간에는 꽝이 없습니다. 시드니 항공권, 백화점 상품권, 마트, 배달앱, 커피 상품권 중에 하나는 무조건 가져가실 수 있고요. 퀴즈 못 맞히셔도 기본 선물 커피에다가 모르면 물어보자의 인간화, 조채셀카 1월판 자꾸 사그라드는 이 학구열을 불지펴드릴 사진 보내드리고 있고요. 단문 50원, 장문 100원이 드는 문자 샵 8910으로 퀴즈 신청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사연 보내고 <laughs> 여기 문자 왔네요. 이 문자 너무 웃기네요. 네. 얼음 안 돼. 벽지 붙이려는 사람 얼음!
네, 사연 보내고 간식 받아가십시오. 콩식이랑 옴념념 오늘의 미션은 FM 대행진에 중독됐다고 느끼는 순간입니다. 저희 방송이 처음 들으면 조금 시끄럽다, 성가시다 이렇게 뭐 낯설다 느낄 수도 있는데 계속 듣다 보면 아침에 이만한 고텐션의 유익한 방송도 없고 또 DJ가 은근히 또 낄낄빠빠하기 때문에 시끄러울 땐 또 시끄럽고 힘 뺄 때는 힘 빼고 강약 중강약 가고 있거든요. 아, 여러분은 언제 내가 FM 대행진에 푹 빠졌구나 느끼시는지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FM 대행진 스팟이 너무 매력, 너무 고퀄이에요. 네, 대체 무슨 노래야? 이렇게 제가 맨날 불러가지고 질문 들었던 적도 있습니다. 이런 이야기. 식소리만 돼도 조정식이 자동으로 떠오를 때요. 점심 때 불고기 정식이란 글자만 봐도 FM 대행진이 떠올라요. 이런 사연 주시면 소개해드리고 간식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축하받고 싶은 사연도 있으시면 언제든 남겨주십시오. 잘 모아뒀다가 8시 되기 전에 한 번에 축하 축하 축하해드리니까요. 우리 동료들 뭐 경사 그리고 뭐 우리 조카들 뭐 대학 합격했다는 뭐 이런 이야기들, 어제 잠을 잘 잤다, 어제 다 좋습니다.
마음에 들어. 종부로 마술사.
사소한 것도 좋으니까 축하 축하 문자 많이 보내주시고요.
종부로 마술사 맞나? 맞으면 댓글 한번 치봐라.
날씨부터 체크해보겠습니다. 송소진 씨, 좋은 아침.
댓글 한번 치봐라.
네, 추위가 덜해서 좋은 아침인데요.
종부로 마술사 맞으면 댓글 한번 치봐라 이 말이야.
공기가 탁하고 일부 지역에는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국외 미세먼지 오늘은 전국 대부분 지역에 초미세먼지 농도가 종일 나쁨에 머물 전망이니까요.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오전까지는 중부 내륙과 경북 북동 내륙에 1에서 최대 5cm의 눈이 더 오는 곳이 서울 등 그 밖에 중부지방에는 빗방울이 떨어지거나 눈이 날리겠습니다.
댓글 한번 치봐라 이 말이야. 아침에 왔다 뭐 출퇴근 영상 남기되니까 라이브 방송
현재 경기도 양평, 강원 내륙과 산지에는 대설주의보도 발효 중입니다. 현재 기온은 어제 아침보다 2도에서 크게는 10도 정도 높습니다. 지금 서울이 1.3도, 광주 0.8도 등으로 모처럼 영상의 기온을 보이는 곳이 많고요. 한낮에는 서울 6도, 대전 9도, 대구 11도 등으로 평년 기온보다도 2도에서 5도 정도 높을 전망입니다. 하지만 밤사이 북서쪽에서
댓글을 치야 누가 온지 알 수 있어.
내일 아침에는 다시 서울이 영하 6도, 부산 영하 1도까지 떨어지겠고 찬바람도 강하게 불어 무척 추울 것으로 예상됩니다.
안 보여, 몰라.
현재 서울의 기온은 1.3도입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
조정식의 FM 대행진 유튜브 콩 보이는 라디오에서도 절찬 방송 중 Drop the Radio. 오늘의 할 일.
정해드립니다. 누가 이치요 해요 말아요 말해 yes or no. 문자로 출첵해주신 분 중 한 분께 전화를 드립니다. 오늘 전화 받으실 분은 출석번호 60번 6599님을 만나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
좋은 아침.
인기 DJ입니다.
네.
네. 몇 시에 일어나셨어요?
저 6시에 일어났어요.
아, 일찍 일어나셨네요. 지금 뭐 댁에 아직 계시고요?
네. 아니요, 지금 지하철역 앞에 있어요.
아, 그래요? 아, 춥지 않으세요?
많이 추워요.
아이고, 빨리 전화를 또 그 통화를 여쭤봐야겠네. 길이 많이 미끄럽죠, 그죠, 지금?
네, 많이 미끄러워요.
지금 넘어졌다는 문자가 엄청 오고 있으니까 조심하라고 좀 해주세요.
네.
네. 자, 3719님의 아들이 쓰는 작은 방을 도배할까 지금 계획 중이신데 사람 부르면 또 돈이 많이 들 텐데 동영상을 보면서 셀프로 해볼까? 돈 좀 들더라도 전문가를 불러서 이걸 깔끔하게 좀 도배를 해야 될까 고민이신 것 같아요. 셀프로 하자는 yes, 그리고 전문가를 부르자는 no입니다. 마음의 결정하셨습니까?
네.
네, 좋습니다. 아, 저희 FM 대행진과 함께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둘, 셋, 말해 yes or no. 와우! <laughs> 도배 얼음! 난 이 도배를 해봤어요. 도배 안 돼요. 예, 제가 그 뭐 요즘 잘 나온다고 벽지 이렇게 스티커 뭐 풀 발라져 있는 거 이런 거 오는 거 제가 다 해봤거든요. 한 10번 시도해봤는데 한 번도 제대로 된 적이 없어요. 제가 뭐 손재주가 좋은 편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얼음 안 돼요. 돈 주고 하자. 전문가가 따로 있는 거니 이유가 있는 거다. 네, 벽지 10년 쓰겠다고 생각하시고 비싸도 전문가에게 맡기시고 또 우리 그 아드님 중학생이면은 또 이게 또 예쁜 거에 예민하게 깔끔하게 공부 잘 되게끔 그렇게 하는 게 낫습니다. 질문 주신 3719님과 답해주신 우리 6599님 굉장히 그 no를 크게 외쳐주셨어요. 건강기능식품 드리면서 식타박스로 갑니다. 햇살이 내리는 다리를 건너 일어나라 기상, 일어나라 기상, 바람 부는 출근길에 올라 출근하자 회사, 출근하자 회사,
출근하자 회사, 출근하자 회사.
언제나 너를 Wake up! 기다리는 너의 조정. 매일 아침 7시 조정식의 FM 대행진. 우샤라 우샤 우샤라 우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어서 오세요. 식타박스입니다. 주문하신 오늘의 소식 나왔습니다. 퀴즈도 준비돼 있어요.
고객님, 올해 설 차례상 비용이 역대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올해 4인 가족 기준 차례상 비용, 전통시장은 30만 2,500원, 대형마트는 40만 9,510원으로 추산됐습니다. 지난해 대비해서 각각 6.7%, 7.2%가 오른 건데요. 가격이 가장 많이 오른 품목은 배랑 사과입니다. 부사, 사과 3개 가격은 지난해 15,000원에서 올해 18,000원으로 20%가 급등했고요. 배 3개의 가격은 13,500원에서 27,000원으로 2배가 됐습니다. 2배가. 어마어마하네요. 네. 한국물가정보에서는 평년보다 설이 빠른 데다가 한파 때문에 가격대가 높게 형성된 품목이 있다며 저장 기간이 비교적 긴 품목은 미리, 가격 변동이 잦은 채소는 기후변화에 맞춰서 준비하는 게 좋다고 말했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오늘의 음료 따뜻한 커피 준비해놨습니다. 퀴즈 맞히시면 바로 보내드릴게요. 문제 드립니다. 올해 설 이것 비용이 역대 최고치를 경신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요즘은 이것의 간소화가 강조되고 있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성균관 의례정립위원회 또한 조상을 기리는 마음이 음식 가짓수에 있지 않다, 이렇게 거듭 얘기했는데요. 설과 추석에 아침 일찍 지내는 약식 제사, 이것은 무엇일까요? 1번 차례상, 2번 안연상, 3번 보물 제1890호 익산 심곡사 7층 석탑 출토 금동불감 및 금동 아미타여래 칠존 좌상. 네, 이렇게 세 개의 보기를 드렸습니다. 상라임으로 가져가 봤고요. 조금 잠이 덜 깼을 때 이렇게 또 재치 있는 오답도 한번 던져보고 멜로디 오답도 던져보고 너스레 이렇게 던져보면은 잠이 깹니다. 단문 50원, 장문 100원이 드는 문자 샵 8910, 무료인 콩과 KBS 플러스로 보내주시고요. 재치 있는 오답, 정답, 너스레 오답 많이 보내주십시오. 노래는 2065님의 신청곡 트와이스의 우아하게 듣는 동안 받아볼게요.
도착했다.